바로 그냥 3명 티키타카로 뚫어버리고 맥터미니의 왼발. 감사합니다. 무슨 일 있었나요 여러분들? 아, 잠깐 화장실 갔다 오느라. 아, 맥중사의 왼발, 텐 코프 메이너러스의 오른발, 도합 6. <laughs> 하지만 들어간 골은 0. 난 각포 왼발 믿어요? 아, 믿지 말걸. 텐 코프 메이. <laughs> 두 번 차면은 약발 3도 6이 되나요? 감사합니다. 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어제가 제 의자자님 마지막 은퇴 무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급하게 영상 하나 빠르게 싸고 가기 위해서 오늘까지는 출연을 하게 돼. 아마 오늘이 마지막 은퇴식일 것 같아요, 이 의자님은. 일단은 제 부캐 스쿼드고요. 그리고 사실 한 가지 여러분들께 부끄러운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은데, 부캐 스쿼드 안 그래도 CU 단일팀 맞추고 판매 타이밍 잘못 잡아서 5천억인가 한 1조가량 날라갔었거든요. 투클래스 안 돼 있는 거 모르고 절반 받았다가 스쿼드 금액이 개 나락을 갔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dead cat bounce 한번 타이밍이 오겠다 싶은 스쿼드가 오늘 떠오르더라고요. 악상이. 오늘 제가 맞춰온 스쿼드는 오늘 찍어야 하는 스쿼드입니다. 신규 패키지로 인해서 역대급 저점을 찍은 홈그 시즌으로 맞춘 5조 올금카 단일팀 스쿼드를 바로 한번 스쿼드에 대한 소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좀 대단한 게 제가 정확히 BP가 4조 4,500억 있었거든요. 이 하한가 박히는 거에서 빨간불 들어오는 반등 타이밍까지 기다렸다가 <laughs> 최고 움츠린 상태에서 그때 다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벌써 스쿼드 가치가 5조가 넘었네요. <laughs> 맛있고. 자, 선수진 소개를 드릴 건데 금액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골키퍼는 감모에서도 좋고 가끔씩 네덜란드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이것도 지난달 8월에 5,400억까지 올라갔던 매물이 1,200억인가 1,300억이더라고요. 아까 구매를 했다. 그리고 양쪽 풀백 여기도 기가 막힌 게 스피드가 빨간맛 찍어지고 수비 스탯도 준수하고 스태미너도 좋은데 금액을 보시면 가야 선수는 이제 지난달 최고점 4,400억인데 제가 이거를 아까 1,900억인가 2,000억에 샀고요. 그리고 칼라브리아는 지난달 최고점이 거진 1조 9,600억이었는데 2,200억에 샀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시면 안 돼요. 이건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자, 센터백 한 자리는 이제 일단 콜라시나치, 짝으로는 에메릭 라포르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big and small 느낌으로 준비를 했고요. 무난한 스피드에 수비 스탯도 좋고 제공권도 괜찮은 점프 스탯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영입을 했다. 이게 또 금액이 콜라시나치도 이제 5,700억에서 지금 현재가 1,180억이죠. 라포르트 지난달 1조 6천억이었던 게 제가 이거 아까 4,900억 주고 샀거든요. 좀 올랐네요 이게. 자, 그리고 볼란치 약발 3이긴 한데 얘네 둘이 기똥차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이 팀을 맞추게 된 계기가 바로 이 스콧 맥터미니 맥중사 때문인데, 이게 분명 지난달에 제가 맨유 스쿼드 리뷰할 때 이거 가성비 좋다고 했을 때 금액이 1.5조였거든요. 금액이 <laughs> 이걸 2,100억에 샀습니다 오늘. 그리고 옆에 있는 텐 코프 메이너르스 지난달까지만 해도 1조 중후반대였는데 옷도 한 2,900억 3,000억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스탯은 둘 다 약발 3이라는 단점이 있지만 킥력, 빠따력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연계 스탯 좋고 커브도 둘 다 괜찮죠. 그리고 둘 다 수비력이 대단히 뛰어난 선수라 영입을 했다. 양쪽 윙어 주앙 무티뉴랑 오르쿤 쾨크취 준비가 되어 있는데 둘 다 양발로 준비를 했어요. 한 가지 웃긴 사실은 둘 다 센트럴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자원인데 양발이기도 하고 체감 좋아가지고 영입을 했고요.
가격부터 보여드리자면 주앙 무티뉴 지난달 8천억 중반대, 근데 제가 이걸 아까 1800억인가 1900억에 샀고요. 그리고 오르쿤 쾨크취 지난달 1.5조였는데 요거 2100억인가 주고 샀습니다. 이건 좀 더 떨어졌네요. 스탯은 뭐 둘 다 빠른 유형은 아닌데 체감이 좋고 양발에다가 민벨 수치가 좋아가지고 퍼터가 둘 다 좋았던 선수로 제가 기억을 해서 영입을 했고, 둘 다 킥력도 좋고 연계 스탯 좋고 스태미너도 무난무난합니다. 자, 그리고 공미의 하비 반쭈, 요것도 원래는 윙어인데 쓸 양발 자원이 얼마 없는 것 같아가지고 싸진 김에 영입을 했어요. 지난달 최고가 기준으로 거의 3조에 육박하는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제가 1.4조대에 샀어요. 근데 지금 좀 오르긴 했네요. 스탯 뭐 무난하죠. 스피드 빨간맛, 주파워 중거리슛 빨간맛, 커브, 뭐 드리블, 민벨 그냥 130 안팎이고, 아쉽다면은 박스 타격 시에 헤더 득점 기대값이 떨어진다는 점, 그래서 윙어로 쓰죠 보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에는 요거는 솔직히 양발 자원을 영입을 할까 하다가 그만한 가성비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나마 얘가 엄청 많이 싸졌대. 거의 3조에 육박하는 가격이었는데 1조 초반까지 떨어졌죠. 스피드도 빨간맛, 골결부터 위치 선정까지 빨간맛, 커브 좋고, 원래는 사실 윙어고 리버풀에서는 false nine으로도 뛰고 섀도우 스트라이커, 제로톱으로도 뛰고 하는 선수인데 사실 피파에서 쓰기에는 윙어로 쓰는 게 맞는 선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키가 크고 그리고 골결도 뒷받침되고 약발사긴 해도 스탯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스트라이커로 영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스쿼드가 진짜 레전드인 게 뭔지 아시나요? 다 급여 22에서 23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스탯도 그렇고 급여도 그렇고 일맥상통하더라. 그래서 금액이 많이 타노스 당한 것 같더라. 뭐 지금 바로 저 돌철의 부캐 스쿼드 홈그 단일팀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오늘 신규 패키지 출시로 역대급 저점을 맞이한 기념으로 맞춰온 저 돌철의 부캐 홈그 단일팀 5조 스쿼드. 지난달에 맞췄으면은 진짜 10조가 넘을 스쿼드였는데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쌈뽕한 오버롤 맞추면서 올금카로 맞출 수 있는 팀이 몇이나 될까 싶을 정도로 기똥찬 스쿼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다 써본 선수긴 한데 또 이렇게 11명을 홈그 단위로 맞추는 건 처음이거든요. 맛있게 한번 부캐니까 공식 경기로 한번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유니폼도 홈그 유니폼 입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해? 케크치님? 알까했다고? 아니 설마 가격이 싸지면 선수들도 멍청해지는 거 이거 진짜예요? 하비 반치! 하비 반치! Let's go! 아니 진짜 가격 싸지면 선수들 멍청해지는 거예요? 그런 룰이라도 있나? 왜 그러지? 아까부터? <laughs> 아니 됐는데 이거? 스트라이커 바꿔야겠는데요. 왔네요? 다행이다. 못 넣는 줄 알았어. 해비 반스!
Let me fly, let me find new kinds of highs. We're just wasting.
그치, 이건 넣어야 돼. 겨울이 학포.
You took my heart, it's already broken.
튀어. 이건 빨라야 돼. 맞네요? 신인데? 맞네요. 허. 그냥 코너킥 만든 다음에 센터백으로 골 넣을게요. 그게 더 효과적이겠다. 맞죠? 콜라시나치. 아, 근데 수비가 지린성. 오, 각포? 눈을 떴나요? 겨울이 각포! 왔네요? 겨울이, 아, 미친 새끼. 이 잭슨이네. 단짠형 스트라이커. 아니, 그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코너킥을 만든 다음 중거리를 차서 헤더로 넣자. 센터백으로. 이게 맞다, 이 팀은. <laughs> 칼라브리아 회초리 모임 방금? <laughs> 훈장님 마냥 후치 후치 해버렸는데? 난가? 좋은 밤 되세요. 우! 겨울이 아파우! 어? 나이추 하비 반츠! 오! 겨울이 아파우! <laughs> 야, 헤더를 하는 게 아니라 땡깡을 쓰고 있네. 짱구니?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이요. 겨울이 아파우! 맥중사 스콧 맥토미니! 키커난 거 바로 보고 ZD 땡겨. 수비가 좋아, 수비가 이 팀이. 겨울이 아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수비가 좋다고. 아, 공격수들도 이렇게 수비를 하고 있는데 수비가 어떻게 안 좋냐고. <laughs> 좋다. 아, 근데 진짜 수비가 좋아. 사람 죽여버리는 태클. 바로 그냥 3명 티키타카로 뚫어버리고 맥터미니의 왼발. 감사합니다. 무슨 일 있었나요, 여러분들? 아, 잠깐 화장실 갔다 오느라. 아, 맥중사의 왼발, 텐 코프 메이너러스의 오른발, 도합 6. <laughs> 하지만 들어간 골은 0. 내가 쓰면 좋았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툭! 이건 넣겠죠? 그쵸? 하비 반스! 왼발은 넣겠죠? 개새끼. 아, 아야가 더 잘 차겠는데? 아니, 아, 볼란치 새끼들 태업이었네. 보여줘, 하비 반스! 너의 양발을, 내가 너를 공미에 기용한 이유를 드디어 보여주는구나. 버터 좋았고. 루카쿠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왔네요? 하비 반스! 이게 사실 각포가 윙어잖아요. 그래서 크로스가 좋아요. 퇸 코프메이너러스! 하비 반스! 아, 이렇게 안 좋은 잡생각이 들면서 게임에 집중이 안 되네. 안 되겠다. 한 골 더 넣어야지. 겨울이 아파오! <laughs> 아니 근데 이 사람 좀 기분 나쁘겠다. 이게 세컨 볼 노리고 찬 것도 맞는데 노리고 차도 기분 나쁘게 가는 그 루트가 있잖아요. 꼭 이렇게 기분 나쁘게 가네 자꾸 세컨 볼이. 왔네요. 겨울이 아포. 어우 둘이서 어우 상견례를 위에 보느라 여기 못 막았지. 난 각포 왼발 믿어요? 아우 믿지 말걸. 댄 커프메. <laughs> 두 번 차면은 약발 3도 6이 되나요? 감사합니다. 요 키컨 보고 반대로 차는 거 어땠어? 텐 코프메이너러스? 사람들 잘 안 써가지고 왼발잡인지 오른발잡인지 모르거든. 일단 키컨 한 거야. 왼발잡입니다.
I've been waiting my whole life. Is this
왔네요? 어? 이에 질세라 맥종사도 약발 3의 위험을 보여주시나? 스컷 맥토미나이. 아니 이 뭐 아이 <laughs> 아 원기옥 모으나? 드래곤볼 Z야? GT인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캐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핑거 스냅을 맞은 오늘의 홈그 단일팀 스쿼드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무엇보다도 무료 이선자원은 싹 다 양발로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금액이 얼마 안 한다는 게 되게 신선하네요. 올금카 팀이기도 하고. 선수진 리뷰, 팀 크룰, 인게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박스는 되게 잘 맞거든요. 근데 중거리는 역시나 기장 키퍼답게 키컨이 필요하다. 제 생각에는 급여 18에 금액 1000억대 초반인 걸 생각하면은 계산은 맞는 것 같아요. 양쪽 풀백, 스피드 빠르고 스태미너 좋고 몸도 아예 나쁘지 않고 크로스 좋고 센터백도 뭐 수비가 나쁘진 않은데 얘네들이 수비를 정말 잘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선수 솔직히 저는 뭐 콜라시나치는 옛날에도 쓸 때도 나쁘지 않게 써가지고 약발 빼고는 걱정이 없었고 라포르트가 좀 역동작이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됐었는데 아니 생각보다 <laughs> 역동작이 없어서 놀랐고 AI라던가 몸싸움 제공권 이런 측면에서 모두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였습니다. 볼란치 2명 냉정하게 말하면 잠깐만요. 제가 이걸 처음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멘트를 못 드렸네요. 그 어떤 11명의 어떤 선수도 금액을 생각하면 아쉽다고 얘기하면 양심 뒤진 거예요. 그건 하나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금액을 빼고 그냥 순수하게 스탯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두 선수의 유일한 단점은 약발 3입니다. 일단 둘 다 중거리가 이만큼 찍히는 것부터가 말이 안 돼요. 저는 애초에 맥토미니 1.5조 때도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로. Big and small 조합도 좋고 스피드도 그렇게 느리다도 아니고 둘 다 수비력이 뒷받침이 심하게 잘 돼가지고 대단히 만족스러운 자원. 약발 컨트롤만 좀 잘해주시면은 대단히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쪽 윙어 두 선수의 유일한 단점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딱 하나, 퍼터는 둘 다 체감이 좋고 민벨 좋고 해가지고 좋은데 이제 한 속도 싸움 하프라인부터 코너 flag까지 가는 그쯤 갈 때는 이제 스피드 주력이 좀 딸리는 게 느꼈는지입니다. 확실히 윙어치고 스탯상으로 속력 가속력이 빠르지 않죠 절대. 요즘 130 웬만하면 다 넘는데 근데 그걸 제외한다면 둘 다 킥력 좋고 양발이라는 게 일단 크고 몸싸움도 괜찮은 것 같고 스태미너도 좋아서 두 선수 합쳐서 4천억이면 이거는 뭐 공짜죠 공짜 진짜로. 공미 하비반스 단점 헤더, 그리고 생각보다 비벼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66kg 치고 무엇보다 뭐 스피드에 양발에 킥력 다 뒷받침되는 양발 자원이니까. 원래는 윙어로만 써봤는데 공미를 써도 밥값은 해주네요. 마지막으로 각포, 솔직히 처음 한 경기 했을 때 이 선수 큰일 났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쓰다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확실히 이 선수는 윙어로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주 포지션도 윙어고 하나 확실한 거는 189 치고는 마름 체형의 윙어고 드리블 스탯이 좋아가지고 체감이 엄청 좋은 편이에요. 아쉽다면은 이제 헤더가 진짜 거의 없다고 생각될 정도로 아쉬운 점까지였고 역대급 타노스 둠스데이를 맞이한 homegrown 금카 매물들 119, 120 라인이 좀 많이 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괜찮은 자원이 있으면 굳이 뭐 homegrown이 아니더라도 여타 다른 시즌 카드들도 엄청 싸더라고요. 119, 120 라인이. 그거 잘 찾아오셔가지고 스쿼드 제작해보면 가성비 좋게 오버롤 좋은 스쿼드 여러분들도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 학교 가야지.